<laughs> 음, 소라야, 너 그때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 <laughs> 아, 나 눈물 날 뻔했어. <laughs> 옛날 생각나서. <laughs> 네. 안녕하세요. 미랑컬헤어 삼산점 소라원장입니다. 저는 열일곱 살쯤부터 미용을 시작했어요. 어릴 때부터 친구들 머리 해주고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보고 엄마가 그 미용학원 등록해주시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뭐 처음에는 그냥 모르고 시작했고 너무 어렸으니까 그냥 엄마가 하라는 대로 했던 것 같아요. 학원 다닐 때 같이 친해졌던 동기들하고 지금까지도 친하니까 그때가 제일 배울 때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엄마가 잘 등록해 주신 건가요?
맞아요. 미용 학원에서 자격증 따고 아르바이트로 바로 시작을 했어요. 그때 제가 열일곱 살이었는데 사회생활 처음이고 그러다 보니 또 서 있는 것도 많이 힘들고 다른 일 해도 이 정도는 힘들겠지 하고 그냥 꾸며주는 일 이런 거 재밌어 하니까 이렇게 마음 먹고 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주변의 시선이 어땠어요?
제가 미용 처음 시작할 때는 미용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직업군들이 인식 자체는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처음 시작할 때 저도 막 제 머리에 막 이것저것 시도하다 보니까 뭐 주변에서 날라리 같은 인식이 조금 많았었어요.
날라리 같다고. <laughs> 그럴 땐 어땠어요?
그냥 인정하고선 네.
날라리가 아닌 건 또 아니셨나 봐요?
<laughs>
군기 같은 게 좀 많이 있었나요?
많, 많았어요. <laughs> 진짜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뭐 군대만큼이나 군기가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고선 항상 이제 아무래도 디자이너와 인턴 이런 상하관계를 조금 정리하다 보면 가끔 뭐 텃세를 부리거나 또는 뭐 군기를 잡거나 하는 선생님들 때문에 또 힘든 인턴들이 있기도 하죠.
그냥 물을 많이 마시러 간다고 혼났다거나 막 그런 거.
그쵸. 뭐 화장실 왜 이렇게 자주 가냐 막 그런 것도 혼나기도 하고 옛날에는.
어, 진짜요?
네.
이해돼요? 그누쌤? 막 그런 거. <laughs> 어, 나한테 라떼는 말이에요, 완전.
인턴 과정이 많이 힘드셨어요?
근데 누구나 다 뭐 그 과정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남자 커트에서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좀 그래도 누구나 갖고 있는 마음이긴 하지만 그 완벽하게 하려는 그런 성격 때문에 좀 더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매일 남아서 연습도 많이 하고 제 주변의 남자들 머리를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기도 하고 가발로 자르는 거 한계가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잘라야 되는데 뭐 가족은 물론이고 친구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다
지금은
엄청난 많은 희생양들을 도움을 받고 저는 지금 완전히 괜찮았어요. 뭐 저는 사실 미용일 하면서 그렇게 크게 돈 욕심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돈 욕심이 없었기 때문에 더 기술에 집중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정신적으로는 정말 많이 힘들었고요. 아무래도 그런 승급 뭐 테스트나 배울 게 진짜 많거든요. 미용 기술뿐만 아니고도 서비스, 뭐 인성 하나하나 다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이 왔을 때 엄청 그때 많이 이게 정말 내가 잘하고 있는 일이 맞나 이런 생각 때문에 힘들기도 했어요. 그걸로 그 승급이 떨어져서 음, 미용을 포기한다기보다 이제 자신감이 떨어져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연습도 다 같이 하고 다 같이 하니까 조금 더 부족한 친구들은 내가 이게 이 길이 아닌가 하고 그때 많이 포기하기도 하고. 그쵸. 그때 원래 친해진 친구들이 계속 오랫동안 남는 것 같아요. 같이 힘든 거 겪었던 친구들이. 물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거는 이제 기술적인 면으로 서로가 부딪혔을 때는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사실 다시 뒤에서 얘기를 해보고 보면 사람 마음 힘든 거는 다 똑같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서로 솔직하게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그래서 더 의지가 되고 힘든 거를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힘드시잖아요. 열일곱 살 때부터 힘들게 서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남자 머리 다 망쳐가면서 하셨잖아요.
네.
왜 하셨어요? 이렇게 힘든데?
왜 했냐고요? 음, 뭐 저는 뭐 아무리 힘들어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다른 일을 해도 이만큼은 힘들 거야 라는 생각이 일단 우선이었고요. 그리고 일단 손님들 예뻐져서 나가시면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손님들이 저한테 위로받은 건지 제가 손님들한테 위로, 위로받은 건지 모를 정도로 희열을 느꼈던 적이 있어요. 네.
이거 인턴 생활 하시면서 가위나 재료값 같은 게 조금 부담이 아무래도 되나요?
그쵸. 아무래도 처음 시작할 때는 뭐 지금 아무리 뭐 뭔 얘기하려고?
인턴분이 한번 앉아보실까요? 한번 저 의자 한번 준비해드리고.
여기? 옆에? 아, 옆에 앉아서 같이요?
예.
아, 너무 좋아요.
예.
<laughs> 나, 나는 근우쌤 나오는 거다.
마이크를.
아유, 부담스럽네요, 진짜.
어, 그치.
어떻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랑컬 삼산점의 인턴 김근우라고 합니다.
아, 근데 원장님 옆에 있어서 힘든 점은 패스하고.
<laughs> 지금이 기회. <laughs> 네, 부담이 많이 된다고 저는 조금 생각이 들어요.
어, 그건 월급 전체 몇 퍼센트나 좀
월급 그러니까 백 퍼센트를 다 쓸 수 없으니까 저는 약간 한 달에 한 번씩, 한 달은 이거, 다음 달은 이거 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엔 삼십 퍼센트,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는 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힘드신 건 또 없으세요?
힘든 거요? <laughs> 네, 저는 힘든 거 없이, 네.
스트레스 받는다거나.
네, 그런 일은 없어요. 저도.
<laughs> 거짓말.
아, 진짜 없어요.
근우쌤 어떠신 것 같으세요? 원장님 봤을 때?
이렇게 항상 새글새글 잘 웃고, 어, 항상 밝은 모습으로 고객님들한테도 잘하고, 저희 또 같이 어울릴 때도 엄청 적극적이고, 네, 항상 너무너무 네, 예뻐요.
네.
<laughs>
저희 아키즈에서 가성비가 좋다 하는 제품들을 좀 몇 개 가지고 와봤어요. 그걸 한번 사용해 보시고 원장님이 한번 추천해주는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가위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저희한테? 네.
저는 이 가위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가위도 예쁜 것만 쓰는데 일단 멀티 가위인 것 같아요. 음, 블런트도 가능하고 포인트도 할 수 있고, 저는 포인트를 주로 쓰는 편인데 이 가위는 진짜 부드럽고 되게 절삭력도 좋았던 것 같아요. 틴닝 가위 같은 경우에도, 어, 디자인이 같은 베어링 라인이라 되게 똑같은데 디자인이 예쁘고, 어, 틴닝도 되게 잘 잘리고 끊김 없이 걸리는 거 없이 되게 부드럽게 잘 되더라고요. 레자기도 있는데 레자기 정말 예뻐요. 이거 진짜 특이하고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우와! <laughs> 예쁘다. 아, 레자 이거 날도 줘요? 아, 가위랑 틴닝이랑 레자기도 주시고 빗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다 세트래요. 십팔만 원 가격이요? 네. 거의 그냥 가위 하나 가격보다도 저렴한데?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인턴한테 한번 쓰, 쓰라고 이번 기회에.
그럼요. 네.
자를 기회가 아직 없었어서.
아, 아직 그 단계가 아닌.
네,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아, 아 이제 시작하는 단계.
아직 솔직히 가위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가격이랑 이런 거 디자인을 봤을 때는 진짜 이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작하려는 분들 그리고 지금 인턴 하고 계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라고 썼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현재 미랑컬 헤어 삼산점 원장님, 소라 원장님이시잖아요. 그 소라 원장님이 열일곱 살 인턴하던 그 소라한테 어느 미용실이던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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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신입분은 십 년 후에 나한테.
네.
아, 저도 해야 돼요?
어, <laughs> 소라야, 뭐 이렇게 불러야 돼요? 음, 소라야, 너 그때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 즐겁기도 했지만 뭐 생각해보고 돌이켜보면 어, 되게 많이 힘들었잖아? 그, 그런 고민이 가장 너한테는 너를 힘들게 했던 고민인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지금 하고 있는 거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그런 것들이 너를 제일 힘들게 했잖아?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은 뭐 그때 많은 주변 사람들한테 듣고 힘이 났던 말이긴 하지만 너 지금 하고 있는 거 <laughs> 나 잠깐 다시 할게요. 너 지금 하고 있는 거 되게 잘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어, 너가 원하는 거 다 해. <laughs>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원하는 거 다 해. 지금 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면 분명 음, 엄청 누가 봐도 멋진 디자이너 이런 거 말고 그냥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고 나는 생각해. 화이팅! <laughs> 아, 나 눈물 날 뻔했어!
네,
근우쌤.
쌤으로 하자.
네. 십 년 후에 그 쌤, 그 쌤은 분명 그때 누구보다 인정받는 그런 미용을 하는 디자이너가 돼 있을 거고, 그리고 변하더라도 좋게 변하고, 아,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막상 이렇게 얘기하니까 약간 그쌤은 마음만 앞서고 욕심이 많은, 많은데 그게 잘 안 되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지금 많이 받기도 하지만 그래도 십 년 후에는 정말 잘 돼 있을 거고, 누구한테 인정받고 나를 믿고 찾아와주는 손님이 있을 정도의 디자이너가 돼 있을 거고, 앞으로 더 많이 남았지만 노력하고
잘해, 잘하고 있어.
지금처럼 그렇게 열심히 하면 십 년 후에 나는 잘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어렵다.
잘했어. 저희 매장은 이제 고객님들하고 소통하는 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매장이라 상담할 때도 고객님 니즈에 맞는 또 트렌드에 맞는 그런 디자인도 많이 또 제안을 해드리기도 하고,
일단 쾌적한 분위기와 이쁜 원장님과 <laughs> 예약제 우선으로서 고객님들 니즈에 맞게 지금보다 더 앞서갈 거고 트렌디나 유행을 따라가고 뒤처지지 않는 그런 미랑컬헤어 삼산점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세요. <laughs> 어떡해.